그때 천지인 참부모님입니다. 천지인. 이 신천지에서 하는 기념식입니다. 이때 참가한 사람들. 이때 문재인은 영상 축하 메시지까지 보냈어요. 국내외 인사가 500명 참석했는데 롯데호텔 서울에서 여야 지도부와 경제사회부 총리 등 정관계를 비롯한 각계 주요 인사 500명이 이 신천지 행사에 참가했다. 와우, <laughs> 신천지 대단한데 우리는 지금 통일교만 보고 있을 게 아니다. 신천지 보세요. 한학자 세계평화통일가정연합 총재. 한학자 있죠. 통일교도 참석했어요. 한학자, 통일교 한학자도 참석했죠. 이주영 국회 부의장, 정희택 세계일보 사장, 박능후 보건복지부 장관, 이개호 농림축산식품부 장관, 이개호. 민주당 이개호 알죠? 우리 선관위, 중앙선관위 맡고 있었던 이개호. 그 다음에 유영민 과학기술정보통신부 장관, 성윤모 산업통상자원부 장관, 유은혜 사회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 홍남기 경제부총리 겸 기획재정부 장관, 이주영 부의장, 손학규 바른미래당 대표, 김병준 자유한국당 비상대책위원장, 한학자 총재, 정희택 사장, 조재연 법제행정처장 대법관, 이 법제행정처장까지 대법관까지, 홍경식 한국경영자 총협회장, 이병규 한국신문협회장, 김상조 공정거래위원장까지, 와, 신문협회장, 이병규 한국신문협회장까지, 그러니까 언론까지, 언론사까지 이만희가 지휘잡고 있네. 한국신문협회장까지, 한국경영자 총협회장, 경제총협회장까지. 아, 그리고 토머스 맥데빗 워싱턴 타임스 회장, 워싱턴 타임스 회장, 그다음에 워싱턴 타임스 사장, 또 금융지주 회장, 신한금융지주 회장, 우리금융그룹 회장, 그다음에 통일재단 이사장, 호정글로벌 통일재단 이사장. 와, 문재인 정부 때 신천지 행사에 이래 모였다.